살고 싶은 공간, 가지고 싶은 공간의 시작. 생활의 편리함과 행복을 추구하는 가구. 엔비스가 만듭니다. 주방 문화와 공간의 미를 제시하는 특별한 1%. 엔비스. 주식회사 엔비스는 종합 주방가구 전문 서비스 기업으로 음식물 처리기와 주방가구, 붙박이장 등의 주택가구를 제조 판매하고 있습니다. 고객 중심 품질 경영이라는 방침은 사명으로부터 시작됩니다. 더욱 강화시킨다는 N에 서비스의 비스를 합성하여 최상의 고객 서비스를 통한 고객 감동 경영을 하고 있습니다. 고객의 행복을 실현하고 최우선으로 두는 엔비스. 엔비스의 가구 사업 부문은 신규 주택에 들어가는 가구를 제조 판매하는 것으로 2007년 설립된 엔비스는 연구소 설립, 기관 인증, 더 큰 규모의 공장으로 이전 등 매년 꾸준한 성장세를 이루어오고 있습니다. 탁월한 기술력을 바탕으로 시장을 선도하고 있는 음식물 처리기 사업 부문은 가정용 음식물 처리기 두 종류로 가정용 1kg 제품부터 업소용 1톤 제품까지 다양한 라인업을 갖춰 음식물 처리기 시장에서 기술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모두가 탐내는 가구를 만들겠다는 의지로 지난 10년간 매출의 3%를 연구개발에 투자해 독자적인 건조 원리를 개발함으로써 완전한 성능의 음식물 처리기를 소비자에게 공급하고 있습니다. 누구보다 앞서 부엌의 개념을 바꾸어온 엔비스는 급속한 성장세를 이루고 있으며 아시아, 유럽, 북미 등 전 세계 다양한 나라와의 수출 상담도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한결같이 추진해온 품질 혁신으로 국내외 12개 기관의 인증서와 6개의 특허를 취득, 강소기업의 면모를 선보였습니다. 제품의 품질은 직원들의 자세와 마음가짐에서 나온다는 철학이 만들어낸 엔비스의 성과.
저희 주식회사 엔비스는 비전으로 2025년 매출 목표 1,000억, 이익 목표 80억을 달성하기 위해서 전 임직원이 혼연일체가 돼서 노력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중소기업의 특징인 top-down 방식의 전략적 구조를 수립해서 소통하고 있으며 경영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매년 매출 신장 20%, 10%의 고용 증가를 이룩하고 있습니다. 경영 철학의 하나인 사람 중심의 경영을 달성하기 위해서 13년째 경영을 하고 있습니다. 2018년에는 국가품질경영상 대통령상을 수상한 쾌거를 이룩하기도 하였습니다. 저희 회사는 사랑받고 존경받는 기업이 되기 위해서 전 임직원의 자녀 장학금, 사내 주주화를 실현하고 있으며 사람 중심의 품질 경영 시스템을 완성해 나가고 있습니다.
디자인, 기능, 위생 환경이 모두 결합된 홈 인테리어 중심에는 엔비스가 있습니다. 가족이 함께하는 문화공간 부엌. 부엌의 개념을 앞서 이끌어온 엔비스. 사람 중심의 경영. 사회가 필요로 하는 기업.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기업. 세상을 바꾸는 특별한 1%. 엔비스.